핸드폰 어플과 글라스데코 잉크를 활용하여 캐릭터 스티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인터넷에 캐릭터 얼굴을 만들어주는 사이트들이 많이 있어요. 이전 시간에 배웠던 SVG 변환 기능을 접목하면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데 오늘은 핸드폰 어플을 사용해서 스테인글라스의 배경선을 만들어 볼게요. 구글 플레이에서 모두의 얼굴 앱을 설치합니다. 스타트를 클릭하면 랜덤으로 얼굴이 생성되는데 화면 하단에 수정할 부위를 선택하고 화면을 좌우로 드래그하여 형태를 변경, 화면을 위아래로 드래그하여 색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하면 바꿀 수 있는 모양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머리부터 부위를 바꿔가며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면 되는데 이전 시간에 알려드린 이미지 파일을 SVG로 변환이 잘 되게 하기 위한 조건, 배경과 그림의 색상 대비가 뚜렷하고 색이 일정하게 분포되어 있어야 하며 단순한 모양과 두꺼운 선으로 그려진 형태로 그림을 만들어주세요. 색상은 흰색으로 맞춰줍니다. 캐릭터가 완성되면 화면 상단 보내기 버튼 클릭, 갤러리 버튼을 클릭하여 이미지를 저장합니다. 저장된 이미지를 메일이나 메신저를 이용하여 컴퓨터로 불러옵니다. 이미지를 SVG로 변환해주는 사이트에 접속해서 파일을 SVG로 변환한 다음 틴커캐드에서 가져오기로 파일을 불러옵니다. 사이즈 제한 에러 메시지가 뜨는 경우 중심 조정은 artboard로 두고 치수와 길이의 폭을 1000으로 수정해주세요. 하단 로고는 구멍 속성의 상자를 덧대어 준 뒤 그룹으로 묶어 삭제합니다. Alt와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모서리를 드래그하여 가로 세로 크기가 90mm 내외가 되도록 줄여줍니다. 전체 크기를 조절하면서 선의 굵기가 너무 얇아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선이 너무 얇으면 3D 프린터에서 제대로 출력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높이를 2mm로 수정하고 내보내기, STL로 저장한 뒤 3D 프린터로 출력합니다. 출력물의 표면을 다듬어 정리하고 뒷면에 풀을 발라 투명 비닐 위에 붙여줍니다. 따로 떨어져 있는 출력물들의 위치도 잘 잡아주세요. 빈 공간에 잉크를 부어줍니다. 말리는 과정에서 잉크가 수축되기 때문에 넉넉하게 가득 채워주세요. 기포는 핀 등을 이용하여 터트려줍니다. 8시간에서 10시간 정도 굳힌 뒤 비닐을 분리하면 캐릭터 스티커가 완성됩니다. 틴커캐드와 SVG 파일 변환 기능을 활용하여 다양한 작품을 만들어 보세요.